알아두면 반드시 쓸모있는 이야기, 슬기롭고 유익한 장애사전. 알아두면 쓸모있는 장애사전, 뇌병변 장애편, 화면해설 성우 정의진.
안녕하세요. 신보준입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슬기로운 장애사전. 이번 편은 뇌병변 장애편입니다. 굴러라구루님, 그리고 한국뇌병변 장애인 인권협회 최명식 사무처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장애인식 개선 강사이자 뮤지컬 배우인 신보준 씨는 안면 장애인, 유튜버 굴러라구루 김지우 씨는 휠체어 사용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우 씨.
오늘의 주제가 뇌병변 장애잖아요. 저도 사실은 뇌병변 장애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체장애와 뭐가 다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뇌병변 장애가 뭔지 사무처장님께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뇌병변 장애는 신체 장애 이상만 있는 지체 장애와 달리 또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0년도에 지체장애와 뇌병변 장애가 유형 분리가 있었는데요. 뇌병변 장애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뇌 손상으로 인한 외부 신체적 기능 장애를 얘기합니다. 원인은 아주 다양하고요. 신체적, 선천적으로 뇌병변 장애인 장애가 있고 산업재해라든가 사고, 외부 힘에 의한 외상성 뇌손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를 보면 갑자기 주인공이 뒷목을 잡고 쓰러진다든가 이런 증상이 대표적인 뇌졸중 증상입니다. 그리고 뇌졸중 말고도 파킨슨, 그리고 뇌 기질적 병변으로 인해 장애가 계속 생길 수 있는 유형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최근 정부에서 위드 코로나 정책을 시행하고 있잖아요. 코로나19 방역 지침에 따르면 자유롭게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는데 그 QR 인증이나 체온 체크처럼 누군가에겐 습관이 된 방역 시스템이 그 뇌병변 장애인에게는 사회생활을 막는 장애물이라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장애인도 방역 시스템을 따라야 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인데요. 문제는 방역 시스템이 비장애인 위주로 되어 있다는 게 이제 장애인이 이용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화면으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함께 보시죠.
애니메이션 사례 영상.
카페나 식당에 들어갈 때 QR코드 인증기계의 높이나 각도 때문에 이용이 어려워요.
손이 닿지 않는다.
체온 측정기의 높이가 너무 높아서 휠체어를 타고 이용하기 어려워요.
역시 손이 닿지 않는다.
네, 저도 정말 공감되는 이야기들인데요. 저는 특히 얼굴을 대고 측정하는 체온 측정 기계가 제일 불편했어요. 키가 작다 보니까 사람으로 인식을 잘 못해서 자꾸 체온이 못 잰다고 나오는데 이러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계속 낑낑대야 되고 뒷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하는 일들이 항상 있습니다. 또 요즘엔 키오스크도 많잖아요. 근데 키오스크로 주문할 때도 팔을 위에까지 뻗을 수가 없어서 보호자가 있어야지만 주문을 할 수 있다든지 하는 상황들이 매일매일 있어요.
그 가끔 가는 카페나 그 식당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도 정말 힘들겠지만 만약 매일 출근을 하는 회사에서 아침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엄청난 스트레스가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회사 입구에 방역 시스템을 갖춘 곳도 많은데요. 직장 내 식당이라든가 키오스크 메뉴로 사용하는 곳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뇌병변 장애인의 경우에는 대부분 손기능이라든가 전신 기능이 약간 세밀해져 있기 때문에 메뉴를 잘못 고르는 등 키오스크 사용에 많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서 장애인을 고용하는 사업주는 장애인 고용 준비와 지원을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위드 코로나 with 장애인이 될 수 있도록 QR코드나 체온 측정기를 장애인 개인 특성에 맞게 별도로 마련하는 등 장애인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방역 시스템이 필요하겠습니다. 키오스크를 설치한 곳에서는 장애인 근로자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보조기기라든가 별도의 직원 배치가 또 필요하겠죠.
방역 시스템뿐 아니라 뇌병변 장애인들이 회사에서 겪는 어려움이 많잖아요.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까요?
뇌병변 장애인들이 직장 생활하면서 겪는 어려움을 화면으로 준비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뇌병변 장애인이 업무 시 겪는 어려움입니다.
2D 애니메이션으로 표현된 사례 영상.
1시간 안에 회의 자료 부탁해.
그렇게 빨리요?
1시간 안엔 무리겠지? 그럼 다른 직원 시킬게.
시간만 있으면 나도 잘할 수 있는데. 대화 또는 회의 시 겪는 어려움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알아듣는 척 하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출근 시 겪는 어려움입니다.
장애인 콜택시 호출.
오늘은 콜택시가 빨리 잡혀야 할 텐데. 아, 대기 시간이 2시간이네. 오늘도 지각이다.
스튜디오의 김지우 씨.
네, 저도 유튜버다 보니까 컴퓨터 작업을 자주 하는데요. 그래도 시간만 충분히 주면은 작업을 훌륭하게 잘 해낼 수 있는데 급하게 작업을 하면 정말 난감할 것 같아요. 또 이제 뇌병변 장애인 특성상 급하면은 근육이 더 굳고 힘들어질 때가 많잖아요.
네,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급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빨리빨리 문화가 뇌병변 장애인들은 큰 장벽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회사 주간 일정이라든가 월간 일정에 대한 사전에 공지를 한다든가 이런 행위를 정례화하는 작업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장애인들의 고용과 노동 환경적 측면에 환경적 구축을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요. 지금 바로 회의하자, 뭐 이런 분위기를 뇌병변 장애인뿐만 아니라 모든 장애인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겠죠. 네.
네, 진짜 공감해요. 어떤 과제나 작업할 때 시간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못할 거라고 막 미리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건 사실 회사는 아니고 제가 학교 다닐 때 얘기긴 한데 수업 시간에 리코더 수행평가가 있어가지고 열심히 연습해서 갔는데 제 차례가 돼서 앞으로 나가려고 하니까 음악 선생님이 막 저를 막으면서 하지 마라, 너는 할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전 열심히 준비했는데 억울하기도 하고 다른 학생들은 다 똑같이 하면서 왜 나한테는 시키지도 않지? 왜 나는 시켜보지도 않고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하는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은 없지만 만약에 직장 생활을 했을 때도 누군가 저한테 일을 시켜보지도 않고 단정지어서 너는 못할 거다 라고 생각하면은 진짜 속상할 것 같습니다.
뇌병변 장애에 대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 중에 하나가 바로 지능이 낮거나 뭐 학습 능력이 떨어질 것이라는 생각인데요. 뭐 여기 구루님 보십시오.
아이고.
또박또박 이렇게 언어 장애도 없고 이렇게 잘 하시잖아요. 예. 뇌병변 장애 중에 대부분의 뭐 지적 기능이나 인지 기능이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용으로 일하는 뇌병변 장애인은 일하는 속도와 직장 안에서의 관계, 소통의 어려움만 있을 뿐 수행의 차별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신보준 씨,
그 왜 유독 뇌병변 장애인에게 이런 편견이 있을까요?
최명신 사무처장,
그 이유는 중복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뇌병변 장애인 중에 17%에서 한 28% 정도가 지적, 시청각 장애, 중복장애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체장애뿐만 아니라 시각, 청각, 언어상의 기능장애를 동시에 가지고 있음으로써 말을 할 때 얼굴이 뭐 일그러진다든가 이런 겉모습만 봤을 때 우리가 보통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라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우리 구루님 S대 다니시잖아요. <laughs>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셨죠?
아, 부끄럽지만 공부는 잘했습니다. 고3 때는 계속 전교 1등이었고요. 네. <laughs>
아, 짜증나네요. <laughs> 아, 이거 보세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겉모습으로만 그 사람을 평가하기보다는 그 지능적 능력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잘못된 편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두 번째 사례는 대화할 때 겪은 어려움이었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면서 알아듣는 척 하다가 딱 걸린 상황인데 이런 일이 실제로 있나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뇌병변 장애인 중에 언어 장애를 중복으로 가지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대화할 때 어려움이 있는데요. 특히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든가 뭐 낯선 사람과의 대화, 또 뭐 긴장을 하니까 안면 근육이 경직이 생기고 또 발음이 더 부정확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도 상대방이 내 말을 못 알아들었으면서 그냥 알아듣는 척을 하면은 굉장히 기분 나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 대화할 때 집중 안 하면 티가 다 나는데 알아듣는 척 하는 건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요. 언어장애가 있는 뇌병변 장애인과 대화할 땐 비장애인들이 어떤 에티켓을 가지면 좋을까요?
뇌병변 장애인과 대화할 때는 우선 차분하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대화하는 배려가 좀 필요해요. 그리고 이해하기 힘든 말을 했을 때는 그냥 넘어가지 말고 다시 말해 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성의 있게 경청하면 듣지 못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성의 있게 들으면 듣지 못할 말이 없다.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저도 꼭 기억해 두겠습니다.
만약에 언어장애가 정말 심하신 분이라면 어떻게 대화할 수 있을까요?
언어 장애가 심한 뇌병변 장애인과 대화할 때에는 필담이나 카드를 이용해서 의사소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면을 보여주세요.
수십 장의 의사소통 카드,
해외에서 사용하는 의사소통판이에요. 내용을 보시면 want, good, right, look 뭐 이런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런 소통판이 있으면 훨씬 간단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단어와 그림,
아, 그렇네요. 그 도움이 필요할 때 help 하나만 가르쳐도 되고, 그리고 가기를 원할 땐 want 플러스 go 이렇게 두 가지 카드로 대화가 되겠네요.
네, 요즘엔 의사소통 애플리케이션도 많고요. 이런 그림 상징을 검색하거나 사진을 저장하여 카드로 제작할 수 있는 어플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자주 쓰는 단어들로 카드를 만들면 직장에서 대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 사례는 저도 엄청 공감하는 얘기인데요. 가끔 출퇴근 시간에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할 때가 있는데 정말 대기 시간이 2시간, 3시간 이게 우습거든요.
네, 장애인 콜택시의 애로사항이야 모든 장애인분들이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뇌병변 장애인의 경우 중증 장애인이 많기 때문에 장애인이 콜택시가 아니면 출퇴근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 어떤 분들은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니면 되지 않냐고 말씀하시는데 그 출퇴근 시간에 대중교통은 지옥철이잖아요. 휠체어로 다니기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사실 출퇴근 시간에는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고요.
그렇죠.
출퇴근 시간이 아니라 한가한 시간이어도 저는 아직까지 버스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요. 21살인데. 네, 버스는 시민들 눈치도 정말 많이 보이고 기사분들이 거절하시는 경우도 정말 많아가지고 실제로 휠체어 타고 버스를 이용하시는 장애인들 중에 50%가 넘는 비율이 승차 거부를 당해봤다고 해요.
아,
그리고 지하철도 마찬가지로 승강장과 열차 사이가 너무 넓어서 휠체어가 바퀴가 빠지거나 하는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맞습니다. 복잡한 출퇴근 시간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대부분은 이제 크고 작은 사고들이 따라오기 마련이고요. 특히 눈이나 비가 올 때에는 휠체어를 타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사실 이럴 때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하면 편하긴 한데 대기 시간이 너무 기니까 약속 시간을 아무리 넉넉하게 잡아도 늦게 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서울시의 경우 약 9만 명의 이용자가 있는데요. 장애인 콜택시는 2021년 기준으로 620대도 채 되지 않고 있고요. 임차 택시는 한 60대에 불과합니다. 이용자는 많은데 차량은 적은 대기 시간이 길어지는 어떤 그런 현상이 빚어지는 거죠.
그 회사에서 개인에게 출퇴근 수단을 마련해 주기는 어렵잖아요. 그렇다면 어떤 배려가 필요할까요?
네, 아주 간단하게 출퇴근 시간만 조정해 주셔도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개인별로 출퇴근을 지정할 수 있으면 붐비는 시간을 피할 수 있고요. 그럼 지하철이나 저상버스를 이용하기 한결 수월하거든요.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출퇴근 유연제를 실시하는 회사도 많잖아요. 출퇴근 시간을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면 출근하기 한결 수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뇌병변 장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그러니?
제가 뇌병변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고요. 이 자리를 빌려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금 느리지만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일을 하면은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속도를 줄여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뇌병변 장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느긋한 마음으로 대해야 진정한 능력과 마음을 볼 수 있다는 사실 잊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화면해설 제작, 사단법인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안녕!